반갑습니다. 오늘은 영수증 게임 짝짝스. 오늘 영수증은 이제 가장 높은 금액의 영수증을 가지고 계신 분, 그분이 일 등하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영수증인데 제이엔씨 모토. 야, 처음부터 이십육만 원이 나와버렸네요. 제이엔씨 모토명 거 보니까 오토바이 관련된 거 뭐를 하신 것 같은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이거 이십육만 원 오토바이 뭐 이런 가게에서 쓰신 거예요?
네. 아, 네. 어제 오토바이 그 소모품 교체해가지고,
아, 이십육만 원 이거 센데? 그래요. 오토바이 어떤 거 타세요?
어, 피씨엑스 타고 있습니다.
야, 나 그거 너무 좋지. 그거 바퀴 두 개잖아요.
네, 맞아요.
핸들 이거 오른쪽 왼쪽 브레이크 다 있고.
네, 어떻게 하셨어요?
와, 그래 막 그 저녁에는 그 저기 오토바이 앞 밖에 그 라이트도 있고.
네, 네.
뭐 종류가 뭐라고요 그거? 다시.
혼다 피씨엑스입니다.
혼다 피씨엑스. 아씨, 피씨엑스.
네. 네네.
피씨를 사용 안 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부모님 몰래 학원은 안 갔는데 결제는 했어요?
아, 네. 지금 다섯 달째거든요?
다섯 달째 지금 학원은 안 가면서 결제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laughs>
여기 무슨 학원이에요, 여기?
그 학원이 수학이랑 영어가 같이 있는데, 아, 수학만 다니고 나머지는 끊었단 말이에요.
음, 단과 학원이구나.
딴 데로 옮기고.
네네.
이제 근데 원장쌤이 영어쌤이라 결제는 그 쌤한테 하는데 수업은 수학쌤한테 받으니까 빼도 이제 내가 끊었는지 안 끊었는지 영어쌤이 모르는 거예요, 원장쌤이.
음, 너 삼십오만 원이 되게 큰 돈이야. 어? 다,
아, 제가 원래 모으던 통장에 백팔십만 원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이번 달에 야구에 빠져가지고 당연히 삼성 라이온즈 아닌가?
야구 어디 팀 응원하는데? 삼성. 음, 대구니까 삼성이구나.
네. 그래서 그러면 안 되지만
삼성이면은 지금 그 삼성의 그 유명한 선수가 누가 있죠?
원태인.
원태인 선수. 저도 삼성을 응원하는데 저는 원태인 선수는 응원하지 않아요.
어쩌라고요?
아니, 저도 같은 삼성 팬이에요. 저, 저희 적 아니에요. 왜 그렇게 저를 적같이 대하세요?
혹시
제가 삼성 누구 응원하냐면요, 이재용 회장님 응원하거든요. 저는 이재용 회장님이 앞으로도 삼성에서 더 많은 활약을 펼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재용 이제 끝났는데.
뭘 끝나요? 앞으로 이재용, 이재용, 이재용 회장님이 다시 사실 건지 어쩔 건지 어떻게 아세요?
아, 이재용이 구단을 팔아 넘겼잖아요.
이재용 회장님은 앞으로의 오십 년을 보시는 분이에요.
오십 년까지 살아 계실까요?
그럼요. 왜 함부로 얘기하세요? 어디 뭐 독일 함부르크 사시나. 알았고 일단 삼십오만 원 일단 인정해드리고요.
어떻게 하셨어요?
학원 열심히 다니세요.
네.
뚜드러 맞고 싶지 않으면 아시겠어요?
네.
공부 열심히 하세요. 공부 열심히 해야 저처럼 돼요.
안 해야겠다.
야, 여보, 야, 여보세요? 메종 마르지엘라 본비 본빈. 자, 어쨌든 이런 건 좋은 지갑을 샀네요. 오, 사십사만 칠천 이스터 육백 원짜리 사셨네.
어, 여보세요?
예, 안녕하시고요.
아, 네. <laughs> 저기, 아, 지갑을 사십삼만 그리고 칠천 이스터 육백 원짜리를 사셨네요. 야, 상당하네요. 이거 지갑을, 근데 이게 사실 저는 이 지갑 디자인만 봤을 때 뭐 그렇게 아주 이쁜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
멋있어요.
어, 그렇군요. 본인이 직접 쓰시려고 이렇게 사신 거잖아요.
네, 지금 팬티 안 속에 있습니다.
와, 팬티 안 속에 넣으면은 이건 조금, 이게 보기에도 좋지만 냄새도 좋겠네요. 몇 살이세요?
스물하나요?
와, 스물하나인데 이런 명품 지갑. 저는 스물한 살 때 지갑이 없었거든요. 대단하시네요. 이거 어디서 이렇게 돈을 버신 거예요?
부모님 용돈이요?
와, 멋있다. 저는 스물한 살 때 용돈을 못 받았었는데.
어쩌라고요?
실례지만 오늘 제가 뭐 잘못했나요? 왜 자꾸 저랑 통화하시는 분들마다 다 저한테 왜 그러시죠? 제가 뭘 잘못했나요? <laughs>
임담님 사랑합니다.
아, 사랑해서 그렇군요. 저도 사랑합니다. 방구 낀 거예요? 아니면 집에 코끼리를 키우시는 거예요? 뭐, 뭔 소리? 방금, 아, 뽀뽀 소리예요?
뽀뽀했습니다. 네.
<laughs> 아, 입술에 구리스 좀 바르세요. 교육비 납입증명서, 상명대학교 등록금. 야, 어, 등록금 내셨네요. 이백오십육만 이스터 육천 원 내셨습니다. 어, 장학금을 받았어요. 또 교내 장학금 팔십만 원을 받아서 팔십만 원을 제한 금액인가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이건데 이 장학금을 받으셨어요.
아, 네, 그 장애 면제금이라서요.
아, 장애인 면제금이에요?
네, 팔십만 원씩 나오거든요.
아, 그렇구나. 야, 어쨌든 사 학년이라는 이 사 년 동안 이렇게 학교를 열심히 다니는 것 자체가 상당히 성실해서 보기 좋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감사할 거 없고, 학교 다니시면서 이제 뭐 힘드신 거나 이런 거 없어요?
없어요, 네, 네.
뭐 제 방송 보시면서 뭐 더 필요하신 거나 원하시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여자친구 있어요?
드릴게요.
아, 여보세요? 여... 아니, 오늘 제가 뭐 잘못했어요? 이야, 이백오십팔만 원? 아, 팔천 원? 이백오십만 팔천 원? 야, 이거 뭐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삼성전자에서 뭘 사셨나봐요.
아, 네네네.
삼성전자 삼송점에서 <laughs> 사셨네요?
네.
삼성전자 삼송점. 야, 아, 나이가 어린 것 같은데 부모님이 사주신 거예요?
아, 예, 예.
어, 그럼 사랑하는 부모님께 감사하다고 한 말씀 해주세요.
어쩌라고요?
아니, 사랑하는 부모님께 한 말씀 해주시는 것도 제가 그렇게 욕...
아, 부모님께, 아, 잘못 들었어요.
네, 어, 뭘로 들었어요?
형한테 욕해달라고.
아니, 제가 뭐 잘못했냐고요, 오늘. 일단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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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어, 요거는 어디서 쓴 거지? 아이세이버 첨단 이지. 어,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오십만 원 쓰셨네. 많이 쓰셨네요. 이거 아이세이버가 어디예요?
아, 이게 안경점이요.
<gasps> 야, 명품 안경 사셨구나.
아니요, 렌즈를 좀 좋은 거 사가지고.
이야, 대박이다.
<laughs>
아니, 근데 저 광주 살아요?
아, 네네.
첨단지구 사시는구나.
첨단은 아니고 가까운 곳에 살아요.
어따, 반가워요. 아니, 어디 사시는디, 어디 살아요?
아, 광주 살아요.
어, 광주 좋네. 죄송합니다. 죄송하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눈 건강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음. 아, 네, 고맙습니다. 아, 너무 착하시다. 얘들아, 이렇게 통화를 좀 이렇게 해줘. 어, 남친 있냐고 물어보자고? 아, 잠깐만, 다시 전화해볼게. 아, 빨리빨리 얘기하지, 그럴 거면은. 아, 예, 저 다시 전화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아, 실례지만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 네, 있어요.
네. 아, 갤럭시 탭 S A S M X 칠공공 핑크 골드 갤럭시 탭 백이십팔 지비. <laughs> 이렇게 읽는 거 좀 킹받지 않냐? 백이십팔 지비 더블유 아이 다시 에프 아이. 어, 이거 인형을, 어, 스폰지밥. 오, 야, 스폰지밥에 십만 원을 썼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니, 스폰지밥을 되게 사랑하나봐요.
네, 네.
스폰지밥의 매력이 뭐예요? 세 개가 있다면. 첫 번째, 두 번째,
어, 귀엽죠, 일단. 바보 같은 점이 뭔가 매력 있어요.
세 번째.
요리를 잘해요.
아, 요리를 잘해. 그러면 임다가 좋은 이유 세 개. 첫 번째.
잘생겼어요.
네, 여기까지만 들어볼게요. 자, 다음. 어우, 이거 뭐야? 해외에서 구매하신 것 같은데? 어, 전화해볼게요. 와, 백팔십팔만 원? 라오카오 벤섭. 아, 이거 베트남인가 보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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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트남에서 뭐 사셨어요?
롯데마트 가서 샀는데요?
베트남에 있는 롯데마트?
네.
뭐 산 거지? 제가 한번, 제가 베트남을 잘 알거든요. 쩡 아, 제가 읽는 거예요, 지금 영수증. 그런 걸 샀네. 고기하고 무슨 생수, 과자 이런 걸 사셨네. 맞죠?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예요?
네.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마트에서 사는 영수증하고 비슷하게 생겼길래. 근데 웃을 때 원래 그렇게 콧물을 내뿜으세요? 야, 육십칠만 오천 원을 어디서 쓴 거야? 아니, 이렇게 큰 돈을 어디서 그렇게 쓰셨어요? 야, 구전동화. 여기 한우집이네.
음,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한우 파는데요? 어, 나 오늘 왜 이렇게 잘 맞추지? 야, 십일만 구천 원? 아, 갤럭시 버즈 투를 사셨구나. 갤럭시 버즈 투에 되게 진심이네. 두 개나 샀는데? 어? 하나는 내 건가?
바로 전화해보죠. 어, 하나 내 건 거 같은데 이거?
여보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좀 라벤더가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아, 저, 저는 라, 저는 이제 라벤더가 괜찮은데, 근데 뭐 주시는 분 마음이니까 뭐, 올리브도 좋습니다. 저,
저 부모님한테 갔어요.
어머님, 아버님 두 분에게 드리는 선물이었군요. 야, 이거 롯데 쇼핑, 이거 인천점에서 이거 롯데백화점 인천, 이거 인천 롯데백화점, 이거! 이야, 프라다! 바로 전화 들어갑니다. 바로 전화 들어갑니다. 프라다에서 칠십오만 원 get 하셨네요. 와, 전화를 안 받으시네? 자, 전화 안 받으셔서 제가 그냥 방송으로 말씀드리는데요. 이거 칠십오만 원짜리 지갑 살 돈이 있으면 키보드부터 빨리 좀 바꿔주세요. 칠만 오천 원이 아니더라도 칠천오백 원짜리로도 이거보다 더 깨끗하고 더 좋은 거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니면 저기 키보드를 좀 청소를 하든지 좀 부탁드릴게요. 세금 계산서. 아, 레전드. 기아에서 레이를 사셨어요. 천삼백사십육만 원. 와우! 통화해볼게요. 레이. 레이가 정말 좋거든요. 이게 경차인데도 이, 이 차가 높아서.
예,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저 레이 구매하려고 그러는데요.
네.
예, 지금 레이가 좀, 좀 풀옵션이 있나요?
아, 밴입니다. 뒤에 짐칸이에요.
아, 밴이어서 뒤에가 다 짐칸이에요?
예, 두 사람밖에 못 타요.
두 사람밖에 못 타요. 아, 그러면 안 되겠는데.
네.
아, 그러면 제가 다음에 한번 전화 드릴게요, 사장님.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그 문자로 명함 하나만 남겨주세요.
네, 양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사장님 셀카도 하나만 보내주세요.
아, 지금 제가 상탈 중이라서요.
네, 그걸로 보내주세요.
아, 감당하시겠습니까?
네, 그 바지도 벗으면 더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사장님 친절하시네. 여기서 레이 사야겠다. 음. 레이도 난 그냥 레이 말고 약간 회색빛의 그레이?